안녕하세요. 개과천선 동기부여 프로젝트 정리박사 정길홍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리학과 20학번 철이입니다.
너무 재밌지 않아요? <laughs> 정리학과 20학번 철이입니다. 재밌잖아요. 네. 사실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된 동기는요, 옆에 계시는 우리 철이님께서 본인 집을 정말 개과천선 시키고 싶다. 본인도 그런 마음이다. 근데 사실 앞으로의 꿈이 정리 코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정리도 배우시고 본인 집도 개선을 해서 앞으로 그런 분이 되기를 희망하십니다. 그래서 저한테 러브콜을 하셔서요. 저도 함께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멘토, 멘티가 앞으로 되어주실 거예요. 자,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너무 떨립니다. 예, 어쨌든 너무 떨리고요. 그리고 이게 좀 설레면서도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이 자리를 통해서 제 신상이 이제 딱 공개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이게 또 저기 뭐죠? 제가 또 그 악플 지옥에 시달릴까봐.
<laughs> 네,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연예인 아니거든요.
아, 맞다.
연예인 아니라 악플도 아무나 달아주는 게 아니에요.
아, 예, 예. 아, 이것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
<laughs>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laughs> 아, 예. 어쨌든 예, 그래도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함께 이런 프로젝트, 동영상 프로젝트 함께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전 영광을 생각하고요. 그리고 제 집이, 이게 어떤 그 이제 수술을 받아서 고쳐질 수 있다는 그 믿음 때문에 덕분에 감사한 느낌이 듭니다.
네. 좋아요. 자, 수술이란 말을 쓰셨어요. 자, 정리 박사니까 수술 잘 집도해야 되겠죠?
네.
네.
네, 안 아프게 해주세요.
그렇죠.
<laughs> 안 아프게.
<laughs> 그러면 병원에 가시면 제일 먼저 하시기 전에, 수술하시기 전에 뭐 하시죠?
이제,
엑스레이 찍고 뭐 검사하시죠?
그렇죠.
네, 그런 것처럼 저희도 지금 이제 이 집을 한번 검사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진단을 내려볼 겁니다.
네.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래서 소요 시간은 얼마가 경과가 될 건지, 혹시 돈이 드는 일이 있다고 하면 돈이 얼마나 들겠는지, 자, 이런 과정들 한번 쭉 라운딩 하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운딩 해야 되죠?
그렇죠, 해야죠.
<laughs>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가볼까요? 자, 고고고!
네.
정밀 진단 시작합니다. 현관에서부터. 네, 현관에 뭐가 많아요?
아,
뭐가 많아요? 풍수에서 얘기하기를 현관에서 뭐가 물건이 많으면 복이 달아난다고 하는 거 맞죠? 들어오지 않고 반사돼서 튕겨나갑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뭔가 입구에 뭐가 많아요. 네. 그리고 앞에 이렇게 철이씨가 떡하니 버티고 있습니다. 미래의 코치.
네.
자, 미래 코치. 느낌.
네, 정리 코치.
네, <laughs> 미래의 코치. 자, 지금 코치 아니고 미래의 코치.
예.
자, 20학번 정리 학생. 옷장 한번 열어주실까요? 옷장.
네, 굳이 열어야 돼요?
네, 굳이 열어야 돼요. 굳이. 네, 굳이 열어야 돼요.
예, 아, 진짜 이거 그냥 넘어가 주시면 좋겠는데, 근데 열면 나름 정리는 잘했습니다.
네. 그러네요. 생각보다 다른데요?
네, 그죠?
그쵸. 네.
예, 잠시만.
하지만
굳이, 아, 여기를 내려오시네요.
자, 지몬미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요.
예.
네.
아, 근데 나름대로 객해서 정리 잘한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그럼 서랍 속은 어떨까요?
예. 서랍이요?
네.
아, 여기 또 열어야 돼요?
네, 그럼요. 네, 굳이 열어야 됩니다.
네.
굳이.
아, 그냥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굳이. 네. 어머! 아니, 서랍에 아무것도 없어요.
깨끗하죠?
네, 너무 깨끗한데?
근데, 근데 문제는 밑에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서? 밑에. 자, 가봅시다.
진짜, 이거 안 열려고 했는데, 진짜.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아, 진짜. 네, 정말 엄격한 스캐너세요, 정말. <laughs> 예, <laughs> 예, 너무 지금 오래, 예, 나중에 잘라서 털릴까봐, 이거.
이야, 그렇죠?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죠? 네. 그렇죠. 이렇게 위에 보면 깔끔한 것 같았지만, 자, 밑에 보면, 자, 이렇게 됐었고요.
예, 예, 예,
밑에 두 번째 서랍도 역시 또 만만치 않았습니다.
예.
네, 진단 확실하게 나왔죠? 이 댁에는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하다라는 게 진단이 나왔습니다.
아유, 예. 정말 진짜 이거, 예, 많이 반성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바로 뒤편에 있는 공간 넘어가 볼게요.
네, 네, 네,
자, 지금 막고 있죠? <laughs> 못 들어가게 막고 있죠? 자, 저 공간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굳이, 네.
네, 굳이. 고고고! 자, 개봉해 주시겠어요?
네, 완전 여기는 굳이 안 들어가시면 안 돼요?
네, 굳이 들어가야 돼요. 네, 굳이 들어가야 돼요. 갑시다.
아, 정말 큰일 났네, 이거 진짜.
네. 자, 비밀의 문이 열렸습니다. 드디어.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저런 줄은 어디서 구해요? <laughs> 저런 빨래줄은 어디서 구해요?
아, 이거 원래 올 때 이제 있었어요.
올 때 있었어요.
예.
그렇죠. 이 박스는 뭔가요? 이 박스.
네, 저희 어머니께서 그때그때마다 보내신 택배가 이제 비어지더라도 박스만큼은 지켜야 된다는 생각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그, 저기 이제 그 뭐죠, 미래에 대한 준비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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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이유가.
예.
박스로 준비하시는군요. 네, 마트에 가면 박스는 항상 늘 준비되어 있습니다.
진짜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 문제도 지적을 한 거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어제 안으로 더 이상 안 하면 안 됩니다.
네, 더 이상 안 되죠? 이 옷이 때문에, 옷 때문에도 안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옷을 비껴볼게요. 이렇게 비껴볼게요.
굳이, 굳이?
굳이 안에 뭐가 있어요.
예, 예.
공간이 있고요. 헐, 세탁기가 있어요.
네, 세탁기, 뭐, 일단은 세탁기는 너무 귀해서, 예,
오른쪽에도 뭐가 이렇게 옷이 걸려 있고요. 이야, 근데 이 세탁기 보니까 썼던 흔적이 하나도 없어요.
네, 네, 너무 귀해서, 나중을 위해서 아꼈습니다.
네, 너무 귀해서. 나중을 위해서. 장가 갈 때 쓰시려고?
<laughs> 아니, 여기 거예요?
<laughs> 여기 거예요?
그냥 두고 나가야 돼요.
오케이. 자, 다음 공간 넘어가 볼게요. 다용도실에서 이렇게 나와서 욕실을 가려고 하는데, 이거 뭡니까?
네. 아, 걸렸다. 또 걸렸네. 아유, 예.
이거 뭡니까?
이거는, 뭐랄까, 저만의 어떤 그 임시 조치입니다.
아, 임시.
예, 이제 비상사태를 대비한, 이제 여기는 이제 시즌이 지난 이제 옷을 나름대로 이제 정리를 잘해서, 나중에 때가 되면 좋은 곳에, 저기 모셔두려고 이렇게 저기 해놓은 거고, 한 몇 개월밖에 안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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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마나 두셨어요, 여기다가요? 몇 개월인데 임시예요? <laughs> 몇 개월인데 임신.
<laughs> 예, 네.
네. 정리학과 20학번 철이씨 알겠어요. 자, 옆에 있는 이 아이는 뭡니까?
네. 얘네들, 제가 우리 집이 또 매주 목요일마다 분리수거를 이제 이렇게 따로 해요.
네.
그러니까 이제 페트병이랑 비닐은 따로 모아서 버려야 돼가지고.
아, 분리수거를 방 한가운데 이렇게 딱 하니 이 큰 박스에다가.
네. 근데 공간이 없어요.
오케이, 알겠어요. 자, 공간이 없는 이유는 뭐죠?
네.
아까 여기 다용도 공간, 저 박스, 이 빈 박스를 다 빼고 나면 이러한 분리수거 공간도 마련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지나가서 주방을 지나가니까 욕실이 있는데, 아, 욕실은 굉장히 준수하네요. 없어요, 뭐가.
굉장히 그 미니멈적인 어떤 그 윤리와 철학을 저기 강조해서 중시해서 이렇게 저기 잘 살았습니다.
네. 아, 네. 말은 천상유수입니다. <laughs> 자, 다시 나오니까 냉장고 있고요.
네.
옆에 침대, 침대 굉장히 가지런하네요.
네, 나름대로.
네, 네, 나름대로.
네, 네, 준비성 철저한.
그래서 네, 다시 아까 제가 들어왔던 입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전체 한번 리뷰를 했어요. 진단 나오는 걸 가지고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사님, 저 수술 견적 얼마나 나왔을까요?
네. 어떡해요. 되게 많이 나왔어요.
아니, 얼마나 나왔길래.
5만 원.
어? 진짜요?
네.
그거밖에 안 돼요?
맞아요. 근데 주치의가 너무 좋아가지고 수술도 잘해주고요.
네.
네, 비용도 싸고요.
친절하고 안 아픈 수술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자, 그런데 우리 수술을 하려고 해도 입원도 하시고 주치의도 만나시고 여러 과정들 프로세스가 있죠. 그런 것처럼 정리하는 과정에도 프로세스가 있는데 정리를 실제 들어가기 전 단계인 수납 도구를 준비해 놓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네.
그 수납 도구를 우리 이번에는 온라인상에서 한번 구매를 해볼 거예요.
온라인으로 그것까지 구매가 가능하다고요?
맞아요, 맞아요. 언택트 시대라서요. 안 되는 게 없어요. 다 됩니다.
와, 대박.
그래서 네, 바로 다음 시간에 그걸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과정들을 선생님들도 여러분들도 구독자도 다 알아보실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1회차 마쳤고요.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 겁니다. 개과천선 동기부여 프로젝트 정리박사, 정박사, 정길홍.
정리학과 20학번 철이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